안녕하세요, 오렌지 커스텀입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지브이팔십을 출고했습니다. 아쉽게도 제 차량은 아니고요. 저희 오렌지커스텀 단골 고객이었던 요즘에 유튜브에서 엄청나게 활약을 하고 있는 카라큘라 백장님 차량입니다. 한번 모시겠습니다.
아! 블러디타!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유튜브 카라큘라 채널에서 백작의 역할을 맡고 있는 크리에이터 이세욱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아, 또 이렇게 공간도 또 이렇게 빌려주시고, 아, 참.
아니, 어쩌다가 갑자기 유튜브를 하게 된 거예요?
이게 이제 어, 일단은 어, 우리 또 대기업, 예, 어, 모파 푸른 하늘, 예, <laughs> 모파 푸른 하늘님께서 예, 저한테 유튜버로서의 전향을 또 이제 예, 추천하셨죠.
네. 네. 음.
그래갖고 이제 한 두 번 거절하다가 세 번째 이렇게 딱 했는데, 아, 왜 나를 유튜버로 만드는지 이제 알 것 같아요.
네. 네.
예, 겁나 사람을 꼬셔.
음.
<laughs> 이것도 사, 저것도 사, 그리고 사면 와갖고 자기가 찍어가.
아. 자기가 찍고, 아, 돈줄이 필요했네.
예, 아, 야, 진짜, 예. 그래도 뭐 어쨌든 우파 덕분에 또 그렇고 또 많은 분들이 어, 재밌게 봐주셔가지고 그래도 지금 구독자 또 떡상 중에 있습니다. 아, 또.
되게 재밌어요.
아유, 그래서 지금 일단 기본적으로 얘는 사륜 구동이 탑재되어 있는 깡통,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자, 한번 살펴볼까요?
어, 한번 예, 한번 살펴보시죠 같이.
휠이 진짜 이거는 엄청 깡통 휠이네요.
예, 이게 이제 많은 분들이 지금 궁금해하는 열아홉 살, 예, 십구 인치.
네.
보시다시피 그렇게 나쁘지 않죠.
디자인이 괜찮아요.
예.
디자인도 괜찮고 생각보다 굳이 옵션 안 넣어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리고 제가 좀 타보니까 좀 푹신푹신해요.
네.
아무래도 좀 폭이 넓어서 그런가, 예, 이십이 인치보다는 조금 푹신푹신한 느낌?
느낌이, 아, 네.
예, 저는 그런 게 들더라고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요.
예.
휠.
예.
색깔이 되게 오묘하네요, 이거.
이게 이제 색깔 이름이 Gold Coast Silver.
네. Gold Coast Silver.
예, 그러니까 금빛이 약간 나는 실버에 약간 좀, 좀 비싸 보이는 느낌?
음.
뭐 그래갖고 Gold Coast Silver 같아요.
음, 좀 비싸 보여요, 느낌이.
예. 그쵸. 약간 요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저희 나이 때 약간 그러니까 십 대 한 중후반쯤 강남에 이제 조금 이제 여기 좀 있으신 어머님들이 이 당시에 요 색깔의 렉서스 이에스 삼삼공, 그죠?
네. 네. 음. 음. 네. 아, 맞아요.
예, 그런 게, 그런 거 타시면, 그런 거 타시고 이제 현대백화점 뭐 발렛 들어가고 이러면 이제 좀, 예, 사는 집, 예, 그랬죠.
음. 그쵸. 색깔이 되게 오묘해갖고 이 뒤에 있는 분이랑 앞에 있는 분이랑 색이 다르게 보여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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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에요?
그런, 큰일 나. 큰일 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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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저도 이거 주문했는데 저 진짜 깡통 주문했어요.
예.
전 육천, 전 육천팔백만 원짜리 주문해가지고 사륜도 안 하고 저는 지금 오도가 들어간 상태예요.
아, 완전 깡통. 사륜 추가도 안 하고요.
그래서 이 깡통차가 되게 궁금했어요, 진짜.
어. 저는 그러니까 완전 깡통에 사륜 옵션이 추가가 되고, 그 다음에 실내 투톤, 실내 투톤 옵션하고 Drive Assistant Package 투가 추가가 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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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백오십만 원 정도 되는.
네.
근데 지금 이게 Driving Assistant Package 원이 백팔십만 원짜리가 빠졌고, 그래서 surround view하고 이제 저기 뭐야 어, 후측방 모니터, 그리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뭐 이런 게 좀 빠졌어요.
네. 네. 네.
그런 게 좀 빠지고, 내비게이션 기반의 smart cruise control하고 어, 예, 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뭐 이런 게, 이런 거는 이제 다 들려 있는 겁니다.
음. 음.
원이랑 투랑 각각 넣을 수가 있는데, 제가 굳이 이제 원은 빼고 투를 넣은 이유가, 원은 사실 사설업체에서도 좀 옵션 추가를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제품들이에요.
네. 네. Surround view 같은 거.
그렇죠. 근데 투 같은 경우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라든가 이런 것들이 레이더 기반으로 작동을 하는 거다 보니까 사실 이게 또 레이더 같은 최첨단 부품들은 아무래도 좀 이제 제조사에서 장착을 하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이제 그런 판단에서 예, 그렇게 추가를 한 겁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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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보니까
이거 가서 풀옵션 봤을 때 가죽이 이것보다 훨씬 좋았는데 이게 확실히 가죽이 한 단계 떨어지니까 가, 어, 가죽이 이제 그거보단 조금 아쉽네요.
음, 약간 예. 제가 몸무게가 한 구십 몇 킬로 되는데 잠깐 지금 출고받고 탔는데도 여기 보면 약간 시트에 주름이 조금 있긴 해요.
네. 네. 음. 아, 그러네.
예. 어쩔 수 없죠. 근데 이거는 타면서 뭐 나중에 예, 복원하든지 뭐 그렇게 하는 걸로 해야죠.
그치. 소, 소모품이니까 시트는. 음. 여기는 디지털이고 여기는 아날로그네요.
그렇죠.
반반 섞여 있구나.
네.
느낌이 나쁘지 않네요, 이게.
네. 근데 저는 그래서 그거를 완전 그 풀옵션 차에 들어가는 디지털 계기판으로 바꿀까도 고민을 해봤는데 아직까지는 근데 사실 저는 나쁘진 않아요.
네. 네. 네.
화질은 많이 좋아졌어요.
이거는 똑같죠? 옵션 넣나 안 넣나?
네, 네, 네.
그죠? 음.
이거 화질은 참 좋아진 것 같아요.
끝내주네. 오디오 화면 잘 나겠다. 이게 옵션 있는 거는 여기에 미드레인지가 쓰리웨이로 달리는데 얘는 보니까 미드레인지 삭제하고 여기 문짝에서 원래는 렉시콘 넣으면 여기 베이스만 나오는데 풀 레인지로 다 나와서 스피커랑 앰프 해놓으면 소리 굉장히 잘 나요.
네. 그렇죠. 음. 아, 그래요. 벌써 이미 우리 모파 푸른 하늘님께서 한번 찍고 가서 예, 난리가 지금 나 있는 상태이긴 한데 옵션이 너무나도 없기 때문에 이 위에 덮개 이것도 지금 없어.
난리 났네, 난리 나. 정리 하나도 안 하고 그냥 나... 네. 아, 이것도 없구나.
예, 이거 돈 주고 사야 되나 봐요.
어디 숨어 있는 거 아니에요? 대박이다.
돈 주고 사야 되는 건가 봐요, 이거.
테슬라는 매트도 안 줘요?
아, 그래요?
네.
이제 오디오를 옛날에는 저 사실 좀 많이 어렸을 때는 뒤에 트렁크에다가 좀 이렇게 큼지막한 우퍼를 또 얹는 게 그게 또 빵빵 때릴 때 여기 번호판 막, 막 이게 또 간지였단 말이에요.
네. 네. 음. 룸이잖아. 그쵸.
예, 근데 요즘은 그런 문화가 사실 좀 많이 바뀌었잖아요.
요즘에는 이제 내가 듣는 오디오를 남이 안 듣게 하고 싶어 하고, 그리고 남이 남한테 이제 피해주는 문화를 이제 좀 이제 사람들이 좀 안 하죠.
아, 옛날엔 나 오디오 좀 했다 이제 나 좀 봐줘 이거였는데, 아, 요새, 요새는 좀 안에서만.
그렇죠. 음, 나, 나야 나 이러면서 이제, 음, 그렇죠.
음,
오늘 지브이 팔십 카라큘라님의 출고기 그럼 여기서 오늘 마치도록 하고요. 카라큘라님 그 채널도 굉장히 재밌으니까 한번 구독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채널 오시면은 이제 우리 오렌지 대표님께서 곧 제 지브이 팔십을 또 멋있게, 예, 이렇게 오디오 튜닝을 해주시는 영상을 또 보여주실 수 있고요. 이 복장 그대로 저도 이제 실내 방음할 때 같이 좀 도와드릴 겁니다. 예, 좀 이렇게 괴롭히기도 하고. 그리고 아벤타도르 로드스터에도 어, 마찬가지로 어마어마한 오디오 세팅이 이제 곧 들어간다는 거, 예, 지켜, 지켜봐 주세요.
저희 최대 단골입니다.
아.
단골에 대한 예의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뭐 맨날 또 재경이 형 보면 또 파파게러지 가서 그럴 거 아니에요.
음, 아예 아니에요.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